이천이십사 제주제일고 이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 구 번. 자, 구 번은 어, 제곱근, 세제곱근, 다섯 제곱근이 모두 자연수가 된다. 아, 루트를 다 빠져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n의 최소값을 찾은 다음에 그 수를 가지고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아, 소인수분해에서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하라. 물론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지수 소인수분해에서 지수에 일씩 더해서 곱하면 됩니다. 이를 쉽게 말하면 십이가 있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면 약수의 개수는 자, 일 더하면 삼 곱하기 일 더하면 이에서 약수의 개수는 여섯 개. 실제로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일, 십이, 이, 육, 십이, 삼, 사, 십이 이렇게 여섯 개를 구했습니다. 맞지? 하지만 소인수분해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해서 약수의 개수를 구합니다. 그걸 표로 만들면 십이를 구성하는 소인수는 이와 삼이고 이가 최대 두 번 들어있다. 따라서 이의 제곱의 약수인 일, 이, 사를 적고 그 다음에 삼의 약수인 일, 삼을 적어서 이것을 곱해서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결국은 일과 일을 곱해서 일이 나오고 일과 이를 곱해서 이가 나오고 일과 사를 곱해서 사가 나오고 삼과 일을 곱해서 삼이 나오고 삼과 이를 곱해서 육이 나오고 삼과 사를 곱해서 십이가 나와서 약수가 요 칸의 수만큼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약수의 개수가 이의 일 승, 이 승, 즉 두 개의 차수가 이로 끝날 때 일이 모든 수의 약수이기 때문에 지수에 일을 더해서 즉 곱해주게 됩니다. 즉 삼의 약수는 삼 말고도 삼의 일 승으로 끝났지만 일이 기본 약수이기 때문에 여기다 일을 더해서 이를 곱해서 두 개의 곱의 경우의 수만큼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기본 베이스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우리가 이것을 볼 때 제곱근이기 때문에 이것이 자연수가 되려면 n은 어떤 수가 돼야 될까? n은 기본적으로 삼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수를 가지고 있으면 어떤 수를 만약에 우리가 p라고 하면 p의 제곱 이만큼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우리가 또 n은 또 어떤 수일까? 자, 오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수를 가지고 있는데 q를 가지고 있으면 세 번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 n은 자, 다섯 제곱근이니까 어떤 수가 될까? 칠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 약분시켜줘야 되고, 그리고 누군가를 가지고 있다면 r이라는 수를 다섯 제곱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를 가지고 n을 유추를 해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좀 보면 제곱근에서 다섯 제곱근이 제일 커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수를 가지고 있는데 제곱만 가지고 있으면 얘가 못 빠져나오는 거야. 어디서? 요 세 번째 항에서는 다섯 제곱이 돼야 빠져나올 수 있는데 얘는 제곱이니까 제곱수면 못 빠져나오는 거야. 그럼 얘를 빠져나오려면 최소 그냥 제곱이 아니라 다섯 제곱을 빠져나올 수 있는 수니까, 즉 오의 배수 중에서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분명히 짝수 제곱으로 어떤 수가 구성되어 있어야 되고 오의 배수가 되어야 되는 수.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제일 작은 수는 삼과 오와 칠로 구성되고 더 이상 곱해진 수는 되도록이면 없으면 좋을 것 같고, 이 수가 이 세 개의 제곱근을 다 빠져나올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삼이라는 수는 차수가 얼마가 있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오라는 수는 차수가 얼마가 있어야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그 삼은 일단 이 식에서는 무조건 빠져나와야 되니까 한 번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제곱을 빠져나온다면 즉 삼은 홀수번 있어야 됩니다. 홀수번 있어야 되는데 제일 큰 오를 기준으로 우리가 약분이 돼야 되니까 오의 배수여야 되는 거지. 그러면 삼의 오성, 삼의 십성, 삼의 십오성 이런 게 가능한데 여기서는 몇 번 있어야 돼? 삼이 제곱근이기 때문에 즉 하나 약분시켜주고 즉 제곱으로 빠져나와야 되니까 홀수번 있으면서 즉 오의 배수, 그러면 오, 십, 십오. 아, 제일 작은 수는 십오가 될 수 있다라고 예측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 오의 제곱근은, 자, 오는 자, 세제곱근 안에 들어있는 수입니다. 그럼 오는 한 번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제곱에서 빠져나올 수 있으려면 오는 즉 최소 요거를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다섯 번 이상 있어야 되는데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오의 오제곱근 이상 크면서 오를 약분시키면서 즉 세제곱근마다 나오니까 삼의 배수, 한 번 약분시켜주고 삼의 배수, 즉 삼의 배수 더하기 일 되는 수 중에서 오의 배수가 되는 수. 그래서 오는 몇 번 있어야 될까? 그래서 오는 즉 삼의 배수 더하기 일 되는 수 중에서 다섯 제곱근을 빠져나올 수 있는 수는 오는 즉 오의 배수고 삼의 배수보다 일 큰 수인 십이 가장 작은 수가 되겠네요. 여기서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오를 한번 약분시켜주고 삼을 빠져나오니까 오의 사승은 안 됩니까? 오의 사승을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될까? 다섯 제곱이 돼야 빠져나오는데 네 제곱 가지고 어디다 써먹어? 그렇지? 그래서 오보다 큰 수 중에서 삼의 배수이고 즉 일 큰 수로 잡아줘야 되는 거야. 오의 거듭제곱을 잡아줄 때는. 그래서 여기는 십으로 잡아줍니다. 오의 배수이고 삼의 배수보다 일 큰 수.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칠 잡아주면 칠은 여기서 빠져나오려면 최소 하나는 있어야 되는데 즉 칠이 다른 곳에 있으면 즉 세 번, 두 번 있어야 빠져나오니까 그럼 칠을 우리가 잡아줄 때 칠을 만약에 딱 한 번만 잡아주면 여기서 못 빠져나오는 거잖아. 최소 두 번, 세 번 있어야 되는데 빠져나오잖아. 칠을. 그럼 칠은 최소 세 번 이상의 수가 돼야 되고 두 번 이상의 수가 되는데 두 개를 동시에 빠져나올 수 있는 수여야 되니까 칠은 몇 제곱으로 잡아줘야 돼? 즉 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 중에서 이 둘의 즉 공배수인 육 정도로 잡아주면 되겠네. 그래서 칠을 육 제곱 해줘야, 즉 여기서는 칠이 즉 한 번 약분되고 칠이 다섯 번 있으니까 칠이 빠져나갈 수 있고, 그 다음 칠의 육 제곱은 이와 삼의 공배수이기 때문에 육 제곱은 여기서도 빠져나가서 자연수가 되게 만들어주고 여기서도 빠져나가서 자연수가 만들어주게 되게 해줍니다. 이보다 작은 수는 즉 세 군데 중에서 한 군데는 빠져나가서 자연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즉 자연수가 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최소로 잡은 수들은 이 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외에 다른 어떤 수가 더 요거를 셋 다 빠져나가게 하는 수, 그럼 삼, 오, 칠이 아닌 경우에는 셋 다 빠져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이와 삼과 오니까 십오의 십오 제곱을 가진 수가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최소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수가 더 곱해지지 않은 상태의 수를 잡아주는 게 좋겠네요. 따라서 이것의 A입니다. 이것이 A라는 걸 확인을 했고요. 최소값을 A라 하자. 그래서 최소값을 구했고 지수에다 일씩 더해서 곱하면 십육 곱하기 십일 곱하기 칠이 되겠네요. 따라서 계산을 해주면, 어, 십육, 십일 곱해주면 얼마예요? 십육, 십육 하니까 백칠십육 나오고요. 그 다음 백칠십육에다가 칠을 곱해주니까 칠육, 사십이, 칠칠이 사십구, 사십구 더하기 사는 오십삼 올라가고 천이백삼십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약수 개수는 사 번 되겠습니다.